오늘은 칠칠오 보드 인텔 코어 듀오, 인텔 펜티엄 코어 듀오 컴퓨터가 들어왔습니다. 삼성 컴퓨터고 전원이 안 들어오는 증상이다. 램을 일단 청소를 해서 꽂았다 뺐다 해봤습니다. 그런데 전원이 방금처럼 처음에 넣으면 깜빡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쿨러는 돌다가 멈추다가, 어, 램 슬롯 청소하고 여러 번 교체는 해봤습니다. 그리고 씨피유 재장착도 한번 해봤고요. 봐서는 메인보드 고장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칠칠오 보드 메인보드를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칠칠오 보드 십 년이 지나서 새 보드가 안 나오죠. 그래서 가지고 있던 칠칠오 보드, 일단 씨피유는 이 팔천사백이네요. 여기 보시면 점프 쇼트 쇼트 씨피유, 씨피유 쿨러 잘 돌아가죠. 자, 화면 잘 나오죠. 메인보드 불량입니다. 그럼 메인보드 교체로 이번 작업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전 삼성 쿨러들은 보면 요 모양이죠. 다 위에서 결착하는 방법이 아니라 뒤에서 백 패널로 고정하는 방법이었죠. 그래서 백 패널도 기존 보드에서 뜯었습니다. 쿨러는 튼튼하게 달렸고, 자, 이제 정상으로 돌아가죠. 정상으로 돌아가고 앞에 불도 파란색 정상으로 떴고 화면도 뜨죠. 윈도우 텐이 깔려져 있네요. 텐은 메인보드가 바뀌어도 그대로 설치가 되죠. 자동으로 부팅되고 메인보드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하고 새로 인식을 시키겠습니다. 윈도우 자동 업데이트로 내장 그래픽은 새로 인식시키면 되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